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아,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 이 부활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지 않고 목숨이 붙어 있었다가 나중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빼돌려서 부활했다고 그렇게 거짓말을 했다고 믿고 그것을 오늘날까지도 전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음모론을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기록을 합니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죽으셨고 또한 분명하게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그의 시신이 확인되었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에 장례까지 치르고 안치까지 되셨습니다. 그러니 누구도 속일 수가 없지요. 그 시대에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는 예수님의 죽음을 누구도 속일 수가 없습니다. 로마 병사들 그리고 유대 지도자들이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에게만 주목하기 때문에 절대로 그 시체를 그리고 절대로 살아있도록 할 수 있는 어떠한 방법도 없었습니다. 오직 예수님은 죽음을 깨치고 살아나셨고 그것을 통해서 오늘날 믿음의 역사가 계속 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시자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보면서 큰 충격을 받습니다. 심지어 어떤 제자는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기까지 예수님을 보면서 긴가민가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맞는 것인지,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어떻게 저렇게 앞에 있을 수 있는지 도저히 현실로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제자임에도 불구하고 불확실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 사람이 죽어서 살아난다는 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일반적으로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실은 아닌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끝이 아니라 시작점이라고 기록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을 통해서 이후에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나타나고 제자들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오직 주의 복음을 전파하면서 오늘의 현대교회에 이르기까지 이 복음의 역사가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리워지신 것처럼 또 다시 이 땅에 나타나시게 될 텐데 그때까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라고 성경은 분명한 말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사도들이 받은 명령이고 초대교회가 받은 명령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천사가 부활 승천하시는 예수님 이후에 나타나서 그들에게 분명하게 고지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올라가신 것처럼 다시 오실 것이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분명한 사명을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가 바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는 것이요, 두 번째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라는 것이요, 세 번째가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서 그들로 하여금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남겨주신 유언과 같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주신 사명이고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전해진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을 지상명령이라고 우리는 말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올려가신 지 시간이 흘렀고 이제 벌써 이천여 년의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날은 점점 더 가까워오고 있는 시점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거 사도시대보다 더 빠르게 우리는 이 임박한 종말 앞에 놓여져 하나님의 사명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종말론을 주장하면서 이것은 분명한 기한을 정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에 다미 선교회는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그렇게 예고를 했고, 그때에 많은 이 성도들이 모여서 하얀색 옷을 입고 하나님의 나팔소리 찬양을 크게 부르면서 예수님 앞에 자신들을 휴거시켜 달라고, 공중으로 들려 올라가게 하여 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통곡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때가 제 생일이었는데 제 마음도 싱숭생숭하니 별로 마음속에 기쁨이 없고 불안감이 커져갔습니다. 혹시 오셨는데 나만 두고 가시면 어떡하나. 그 당시에 휴거라는 책을 제가 보곤 했었는데 그 책이 참 무섭게 만화책에 그려져 있었습니다. 다 떠나고 홀로 남겨진 사람들에 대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야, 참으로 무섭구나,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전 세계 기자들이 다 오고 한국 국내 방송사들도 와서 예수님이 오시나 안 오시나 봤는데 자정이 지나도 안 오시고 새벽 한 시가 돼도 안 오시고 나중에 되니까 유야무야 이 모임이 끝났어요. 나중에 인터뷰를 하니까 아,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일정을 변경하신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 버렸습니다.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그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삶의 의욕을 상실하고 또 정상적인 인간관계를 다 내려놓게 되고, 그리고 가지고 있는 재산마저도 다 내버리고 정리해서 남은 것이 없게 됐으니 그 폐악이 큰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시는 날과 그 때를 누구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 너희가 깨어 있어야만 한다. 깨어 있지 않고는 절대로 그날을 예비할 수가 없다. 그렇게 모든 인류에게, 더 나아가 믿는 자에게 경고를 누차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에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일한 표현이 요한계시록 일 장 칠 절에 있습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요한계시록 사도 요한이 받은 계시의 말씀들을 하나둘씩 진행하며 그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반드시 오실 터인데 그때 이러한 징조들이 온 세상에 나타나리라. 모두 다 이해할 수는 없어도 장차 반드시 이루어질 예수님의 재림과 최후의 심판, 그리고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요한계시록은 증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말씀 그대로 예수님은 공중에서 나타나시고 단 한 번의 재림을 통해서 온 세상의 주로서 나타나실 것입니다. 그때 큰 나팔 소리가 온 세계를 울릴 때 천군 천사들이 예수님과 함께 나타나 수많은 구원받은 백성들을 모아서 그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날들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반드시 오실 것이요, 그날과 그때를 확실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늘 언제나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이요, 그 준비를 하는 것은 오늘 본문의 말씀의 이름과 같이 주님의 사명을 붙들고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그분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매일의 삶에서 주신 사명을 기억하고 이 사명을 붙들고 정성을 다하면 그분이 언제 오시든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요? 새벽에 오시든 밤에 오시든 낮에 오시든 오늘 오시든 내일 오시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오늘 이 사명을 가지고 주님의 명령을 따라 준비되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사명을 따라 우리는 제자 삼는 역사를 해야 되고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말씀을 배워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이 길의 역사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것을 쉽게 말하면 전도, 그리고 또 확장해서 말하면 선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그분을 잘 맞이하는 것은 전도하며 살아가는 것이요, 선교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교회로서 전도의 사명, 선교의 사명을 향해서 최선을 다하면 예수님께서 언제 오시든지 우리는 전혀 두렵지 않고, 예수님이 오시는 재림의 날이 심판과 재앙의 날이 아니라 구원의 날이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날이니 그날에 우리는 모두 기쁨으로 주님을 영접하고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전도와 이 선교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선 두 가지 아주 기본적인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먼저 온전한 믿음 위에서 바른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다른 이가 예수님을 믿고 세례받고 구원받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곧 나의 일로 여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 삶이야말로 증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와 선교 사명을 이루는 것은 결국 내가 해야 하는 것인데, 여러분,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으면 그만한 능력과 은혜가 내 안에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머니가 아기에게 젖을 먹일 때 먼저 어머니가 많이 먹어야, 그래야 모유 수유를 할 수 있고 아기에게 건강한 영양분을 공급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학생이 먼저 자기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실력을 늘려놔야 다른 사람에게 과외도 하고 지도도 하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는 것도 똑같습니다. 내가 영적으로 준비되어져야 하고 그 은혜를 누리며 성령의 역사하심 가운데 바른 길을 가야 다른 사람을 바른 지식과 바른 은혜 길로 이끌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시에 유대 지도자들을 비판하신 핵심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믿음의 길로, 신앙의 길로 가지 않으면서 무리하게 많은 사람을 이끌어가려고 하였다는 점입니다. 자신의 영혼도 돌보지 못하면서, 자신의 영혼도 바른 진리 위에 서지 못하면서 자꾸 선생이 되려 하니 너희는 선생이 되지 말아라. 오직 그리스도께서만이 너희의 선생이 되시리라. 진리 위에 서야 한다고 강조하시고 먼저 은혜 받고 맹인된 삶에서 이제 눈을 떠 하나님의 진리 위에 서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 보니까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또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이것이 안타까운 것이었습니다. 아니, 너희 영혼이 온전치 못하면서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같이 지옥으로 끌고 가느냐? 여러분, 이단들이 왜 무섭습니까?
자기의 영혼도 망치면서 거기서 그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영혼도 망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오늘날 전도의 사명, 선교의 사명을 이룬다는 것은 가장 먼저 나의 심령이 그 은혜로 충만하고 바른 말씀의 지식 위에서 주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신앙의 영적인 은혜를 공급받고 성숙하는 여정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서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신앙적으로 자라나야 되고 여러분이 먼저 은혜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을 가지고 그 은혜 가운데 내가 먼저 신앙의 여정을 바르게 살아가는 것, 그곳으로부터 전도의 역사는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나 자신의 영적인 은혜만을 위해 살아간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나의 영적인 생활을 해나가지만 그 마음속에는 이타적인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영적으로 성숙하고 믿음의 여정을 잘 견뎌내서 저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야지. 나의 성숙과 저들의 영혼 구원은 연결되어져 있다는 것을 알 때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 나의 신앙의 여정을 걷는 것은 또한 저 영혼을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을 이루어가는 과정의 한 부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그런 거 다 상관없이 그저 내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은혜 받기 위해서 그 은혜 사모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결과적으로 지속적인 은혜의 자리에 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여겨지는 순간이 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마음이 있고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해 내가 오늘 어미의 심정으로 어미, 어미의 마음으로 내가 먼저 영양분을 공급받고 은혜 받아야지, 이런 전도의 마음을 가지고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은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이 은혜의 현장을 멈춰설 수도 없고 벗어날 수도 없는 것입니다. 또한 그 영혼을 생각하여 내가 최선을 다하고 이 일 가운데 나갈 때에 수많은 문제가 나타나지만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해 더욱더 기도하고 최선을 다함으로 나의 영혼도 더 충만한 은혜에 이르고 또한 그 영혼도 나의 기도와 나의 전도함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니 모두가 다 함께 사는 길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이 새벽 가운데 은혜 받는 것은 여러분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기 위해 전도하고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먼저 여러분이 준비되고 이 일을 이룰 힘을 오늘 공급받기 위해 이곳에 온 것입니다. 그러니 은혜 받는 것도 사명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른 신앙의 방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사도 바울이 기도를 부탁합니다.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 스스로도 하나님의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미의 심정으로 한 영혼이라도 살리기 위해 내가 먼저 그 은혜 앞에 서고자 하는 사도 바울의 중심이 보여지고, 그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영혼들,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 가운데 나아가 그들을 예수님께로 이끌고자 하는 그 마음의 중심이 그의 신앙의 내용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인의 목표는 나만 은혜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은혜 받아서 나도 살고 저도 살고 우리가 사는 그 길을 향하여 걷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은혜 받아서 믿음 충만하게 하시고 이 은혜를 따라 영혼을 구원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나의 이 기도의 중보함과 나의 전도함을 통해 내 영혼도 잘 되고 저 영혼도 구원받고 우리가 하나가 되어 영원한 천국에 이르는 은혜를 달라고 할 때에 그 사람은 사명에 합당한 바른 신앙의 여정을 갖는 것이요, 은혜 받으면서도 하나님의 사명을 향해 나아가니 그의 삶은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언제나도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준비된 신앙인의 자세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삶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셨지만 그 모든 은혜와 그 모든 기도의 여정 속에서 예수님께서 정말로 중요하게 여기셨던 것은 영혼 구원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대로 사시다가 그 말씀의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열심히 섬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혼뿐만이 아니라 잃어버린 온 인류를 구원케 하고자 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말 그대로 사명자의 삶이셨습니다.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 오늘 자신의 영혼을 추스리시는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마지막 숨이 멎는 그날까지 예수님은 영혼 구원을 위해서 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명을 이루기에 사셨습니다. 자신의 영혼에 부여된 이 사명을 이루기 위해 기도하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그리고 사람들을 섬기시고 세우시고 마침내 십자가에 달려 죽으사 마지막까지 고통 속에 몸부림치시다가 하신 말씀 다 이루었다. 이 한마디가 아, 예수님은 영혼 구원의 사명을 위해 모든 것을 다 쏟아 부으신 분이시구나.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것도, 예수님께서 자라나시고 청년이 되어 천국 복음을 전파하신 것도, 병든 자를 치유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죽은 자를 살리고 기적을 행하신 것도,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도, 예수 그리스도는 한 영혼을 위하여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기에 그 길을 걸어가신 것입니다. 오늘날 여러분과 제가 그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오늘 나 혼자만의 영혼을 구원받기 위함이 아니라 더 높은 가치, 내 영혼도 살고 타인도 예수 믿고 구원받아 영생에 이르는 일, 그를 돕고 그를 살리는 사명을 가지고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 오늘도 기도하면서 여러분 마음속에는 잃어버린 영혼들의 마음이 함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고 그분과 동행하고 그분의 역사를 행하며 나아가면서도 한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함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사명자의 인생입니다. 다른 사람은 잘 모르겠습니다. 주님, 저 혼자 구원받으면 됩니다. 저 혼자 골방에서 기도하고 저 혼자 인생 살다가 형통하면 되고 그러다가 우리 가족들 구원받으면 되지, 다른 사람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 삶은 예수님의 부르심과는 관련이 없이 이기적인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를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너희는 모든 사람을 제자 삼아라. 너희만이 아니라 모든 인류, 내가 구원하기를 원하는 모든 자를 구원하고자 하는 마음의 중심과 그 뜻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여 내가 오는 날까지 준비하고 있으라는 그 명령 앞에 우리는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말씀을 전할 때, 전도에 대한 말씀, 선교에 대한 말씀을 전할 때 그것을 부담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목회자의 주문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당연한 우리 안에 주어진 명령으로 이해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목사님. 맞습니다. 우리가 전도해야지요. 우리가 그 영혼을 살려야지요. 예수님이 마지막에 주신 말씀이 그 사명이고, 그 사명을 위해 교회를 세우셨고, 그 사명 안에 내가 오늘 구원받아 주님의 부름을 받았으니 목사님 말씀이 맞습니다. 나의 영혼을 돌아보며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기도하며 그 영혼을 위해 전도하며 그렇게 살겠습니다. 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사명자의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연스러워져야 됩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는 총동원주일을 준비하고 그 기점을 해서 전도할 겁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은 특별한 어떤 행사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내 평생 이루어야 할 나의 사명을 이제 하나둘씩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드리는 과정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전도하는 것을 이벤트로 여깁니다.
일 년 내내 전도도 안 하고 영혼을 위해서 기도도 안 하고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내 인생에만 매몰되어 살다가 교회에서 자꾸 광고하고 부담을 주고 뭘 붙이고 시상한다고 하고 잘한 사람 독려하고 못한 사람에 대해서는 더 분발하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목줄이 깨어서 끌려가지만 그것은 노예의 삶이지 자유자의 삶이 아닙니다. 자유자는 이 사명을 내가 이해하고 받아들여서 자발적으로 목사님이 말을 하든 안 하든 목사님이 내게 전화해서 부탁을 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 내가 믿는 자로서 하나님 앞에서 이 영혼 구원의 일들을 위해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영광된 성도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강조하지 않아도 교회가 조용히 있어도 내가 이 말씀 앞에서 분주하게 그 영혼을 위해서 나의 영혼을 돌아보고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하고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그를 돕는 것이 나의 일로 여겨지며 살아갈 때, 아하, 저 영혼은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가 다 되었구나. 예수님이 오늘 밤 오셔도 저 영혼 예수님께 칭찬받고 영원한 천국에 가겠구나. 저 영혼을 통해 하나님의 성령은 놀라운 일을 행하시겠구나. 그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눈치만 살살 보다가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하나, 그래도 중간은 해야지. 다른 사람이 전도 안 하면 나도 안 하고, 다른 사람이 누군가 데려오는 것 같으면 체면치레상 주변에서 잘 데려왔다가 또 사람들이 또 안 데려오고 유지, 유야무야 끝나는 것 같으면 나도 이제 전도에 손을 떼고, 아유 부담스러운 전도 이제 좀 쉬자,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오늘 예수님의 부르심과 그의 사명을 잘 이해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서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너희가 나를 믿는 것은 너의 삶의 우선순위가 내가 준 사명이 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때로는 너의 목숨을 부인해서라도 하나님의 영원구원의 사명을 이룰 수 있다면 그 길을 선택하는 것이 사명자의 삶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또한 당근과 채찍을 주시는데 또한 이런 소망을 주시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것이 사명이고 해야만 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너희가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고 그의 뜻하신 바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이 복음 사명에 전념하면 주님께서는 다 알아서 너희의 필요한 것을 공급해 줄 것이니 제발 당황해하거나 부담스러워하지 말고 이 영혼구원의 사명을 위해 너희의 삶을 먼저 드리는 선택을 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주님이 원하시는가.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도 말씀하셨고 또 오늘날 성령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지속하게 말씀하시는 이 영혼구원의 사명이 얼마나 주님 앞에서 소중한 것인지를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것은 무거운 부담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위해 드릴 수 있는 선물과 같은 것이요, 또한 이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명도 있지만 그 사명을 감당할 은혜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님의 사명을 붙들고 그 중심으로 신앙의 여정을 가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는 주님이 주는 것입니다. 내 영혼을 채우시고 나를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고 내가 복음을 전케 하시고 복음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나의 사역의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능력이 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도들은 이 기쁨이 있었습니다. 내가 다 감당할 수 없고 그 은혜가 나를 도와주셔서 내가 주 사명을 향해 나아갔더니 그분이 나를 통해 역사하시더라. 이런 고백의 간증이 그들의 심령을 뜨겁게 하고 도리어 그 모든 주를 위한 헌신이 기쁜 것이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리라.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은 결국은 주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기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역설적인 것입니다. 죽고자 하면, 내가 주를 위해 희생하고자 하면 도리어 그 속에서 생명수가 터져나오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큰 영광 가운데 머물다가 천국에 입성할 뿐만 아니라 수많은 영혼을 구원한 자로서 영원토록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자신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 사명의 길을 향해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오늘 이 새벽 그 음성이 들리시기를 바랍니다. 억지로 함이 아니라 기쁨과 즐거움으로 이 일을 이룰 때에 함께 하시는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여러분의 영혼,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모든 걸음이 한 영혼을 위한 이 복음의 전도와 사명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